그러니까 제가 처음 시나리오 쓸 때 이제 그런 어떤 뭐 착상할 때 그런 한 회사원의 모습에서 시작을 하긴 했어요. 근데 퇴근할 때 좀 지쳐있는 양복 입고 서 있는데 좀 멋있으면서도 되게 피곤해 보이고 지섭 씨만큼 멋있진 않았지만 아무튼 제가 우수에 차 있는 모습이 이 사람은 오늘 하루 종일 무슨 일을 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집에 가다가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제가 평소에 좋아했던 영화들이나 뭐 그런 뭐 소설들도 보면은 어 되게 좀 젠틀한 어떤 그 뭐 히트 같은 영화 보면은 되게 평소에는 되게 젠틀한 캐릭터인데 싸울 때는 또 무식하게 무지막지하게 싸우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런 캐릭터를 원래 좋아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잘 반영이 되면서 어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아저씨랑 비슷한가요? 저는 오늘 처음 봤는데 그런 느낌을 전혀 못 받아서 그런 질문은 영화 보고 나선 다시 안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야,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죠, 제가? 어, 옆에서 제가 더 멋있다고, 예. <laughs> 예. 네. 아, 죄송합니다. 그 액션 준비하는 건요, 제가 한 촬영 들어가기 전 두 달 전부터 연습을 했고요. 그리고 촬영하는 과정에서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저희가 좀 실제 타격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근데 남자들이랑 하는 건 괜찮은데 보셨겠지만 그 여성분이랑 액션하는 게 있는데 어, 제가 실제로 많이 정말 때렸거든요. 정말 집으로 도망가고 싶었어요. 근데 다행히도 그 같이 연기하는 상대방 그 배우께서 끝까지 참으시고 오케이 소리가 끝난 다음에 예, 병원으로 바로 가셨죠. 예.
버스 정류장 씬에서 사실은 그 포옹을 좀 약간 격하게 포옹을 한 씬이 있는데요. 근데 이제 그때 제 편집 과정에서 그 미연 캐릭터 얼굴이 너무 좋았고 그 얼굴에서 충분히 넘어가도 힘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습니다. 그래서 삭제를 한 거죠. 다른 이유는 없고요. 그 이상 더 진한 장면은 없습니다. 예.
어, 기회가 된다면 뭐 선배님, 선배님이랑 같이 뭐 친한 멜로 저는 생각이 있습니다. 예.
좋습니다. 네.
브이아이피 고객이 의뢰한 건입니다. Supervising 지형도 과장, 서브 서민희 대리.
솔직한 말로는 둘 다 힘들어요. 솔직히 무대를 준비하는 것도 저희가 뭐 앨범 준비하는 과정도 정말 뭐 쉽게 되는 작업도 아니고 또 영화도 뭐 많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준비하는 거라 가지고 쉬운 거는 하나도 없었고요.
어, 두 작품 다 좀 매력이 있고 저 색깔이 완전히 틀려서 다 틀려서 뭐 매니아층이 이게 좀 좋아하시는 장르가 틀려서 그래서 아마 <laughs> 그럴 것 같아. 질문이 아 진짜 기자님 정말 <laughs> 즐거움이 아마 틀릴 것 같아요. 두 작품 다.
넌 이 일이 좋냐? 오직 그대만 찍을 때도 액션이 있었고요. <laughs> 회사원도 액션이 있었고 어, 회사원 오늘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액션보다는 전 드라마가 더 많이 보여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. 꼭 저희 회사원이라는 영화가 어, 액션 영화로 비춰지는 것보다는 조금 어, 사람들한테 이 예, 영화를 봤을 때 뭔가를 심어주는 영화가 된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. 그 두 가지 비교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연기는 뭐 액션이나 멜로나 저는 다 똑같이 생각을 하고 연기를 하니까 예, 어떻게 틀리다고 말씀드리긴 좀 그런 것 같습니다.
별일이다. 우리 지과장님이 실수를 다.
평생 사람 죽이는 새끼가.
제가 사실 명성황후에서 애기가 네 명 낳았었어요. <laughs> 음, 벌써 한 십 년 전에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<laughs> 뭐 그 엄마 역할이라는 게 어색하진 않았고요. 그 동준이 같이 잘 자라준 아들이 어디선가 있다면 <laughs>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작품을 하면서 했습니다. <laughs>
그렇죠. 지섭이 형이 멋있더라고요. 굉장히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촬영할 때도 그렇고 오늘 이렇게 영화를 처음 봤는데 너무 부럽기도 하고 괜찮아요. 저 아직 스물두 살이에요. <laughs>
젊어서 좋겠다.
그만둔다고!
단순한 어떤 액션 영화가 아니라 어떤 드라마나 정서가 같이 좀 진하게 느껴지는 영화로.
끝까지 좀 애정 많이 가져주세요.
대한민국에서 일하는 모든 직장인들과 회사원들이 영화를 꼭 봤으면 좋겠고요. 어, 분명히 보시면 공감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영화 보신 다음에 예, 사표 내시면 큰일 납니다. 예, 아무것도 없습니다.
많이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넓은 아량과 큰 사랑으로 봐주시기 바라겠고요. 또 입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우리 선배님들 많이 고생하셨으니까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. 화이팅!
회사에서 알았다. 너 살아있는 거 회사에서 알았다고.
이 회사에서 유일하게 기대했던 덕후 바로 너다.
회사는 저에게 모든 것이었어요.